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오늘은 두 번째 토픽 같이 읽어볼 건데요. 두 번째 토픽은 suspense and interest라고 되어 있죠. Suspense는 긴장감이라는 뜻이고요. Interest라고 하는 건 흥미라는 뜻이죠. 이 긴장감과 흥미 사이에 어떤 관련이 있는지 이거에 대한 글인데요. 한번 첫 번째 문장부터 볼게요. Suspense takes up a great share of our interest in life 라고 되어 있습니다. 긴장감은 take up 한대요. Take up이라고 하는 표현은 차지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럼 긴장감은 차지한다. 그럼 무엇을 차지하느냐면 a great share를. 여기서 이 share라고 하는 표현은 동사로는 공유하다 이런 뜻인데요. 명사로는 몫 아니면 부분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럼 great share니까 큰 부분을 차지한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네요. 근데 뭐에? Of our interest. 우리의 흥미의. 근데 어디에서? In life. 삶에서. 인생에서 우리 흥미의 되게 큰 부분을 긴장감이 차지하고 있대요. 예를 들면 a play or a novel is often robbed of much of its interest if you know the plot beforehand 라고 되어 있죠. A play나 novel은, play는 어떤 연극이나 극 같은 걸 말하는 거고 novel은 소설을 말하는 거거든요. 연극이나 소설은 is often robbed of 한대요. 여기서 often이라고 하는 표현은 종종이라는 부사죠. 종종 is robbed of 한대요. Rob이라고 하는 동사가 원래 빼앗다라는 동사거든요. 그런데 이 뒤에 ed를 붙여서 분사를 만들어서 과거 분사를 만들어서 빼앗긴이라고 하는데 무엇 무엇을 빼앗겼다 할 때 반드시 of라고 하는 전치사를 쓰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연극이나 소설은 종종 빼앗긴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네요. 무엇을 빼앗기느냐 하면 much of its interest, 그 흥미의 much 대부분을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그럼 여기서 이 그것의 흥미라고 했을 때 이 그것이 가리키는 건 앞에 있는 연극이나 소설을 가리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그 연극이나 소설에서 흥미가 다 없어진다는 뜻이에요. 언제? If you know 하면. 여기서 if라고 하는 거 만약 뭐뭐 하면 이런 뜻이죠. 그러면 you, 당신이 알면 이라는 뜻입니다. 그럼 무엇을 아느냐면 the plot, plot이라고 하는 단어는 줄거리라는 뜻이거든요. 그럼 줄거리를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죠. 근데 그 줄거리를 언제 아냐면 beforehand, 미리 알면. 그러니까 소설 같은 거나 극 같은 거 결말 미리 알면 되게 재미없잖아요. 김새고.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다음 문장 넘어가면 we like, 우리는 좋아해요. 무엇을 좋아하냐면 to keep 하는 것을 좋아해요. 여기서의 이 to는 뭐뭐 하는 것이라는 명사적 용법으로 지금 쓰인 거예요. 그럼 뭐 하는 걸 좋아하냐면 keep guessing 하는 것을 좋아해요. 그래서 이 keep과 ing는 합쳐서 뭐라고 해석하냐면 계속 뭐뭐 하다 이렇게 해석하거든요. 그러면 to keep guessing은 합치면 계속해서 뭐뭐 하는 것. 그럼 이제 가운데 있는 이 guess의 뜻만 알면 되겠네요. 이 guess의 뜻은 추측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계속해서 추측하는 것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네요. 우리는 좋아한다. 무엇을? 계속 추측하는 것을. 그러면 뭐에 대해서 추측을 하느냐? As to the outcome. 여기 뒤에 나온 이 as to라는 전치사는 뭐뭐에 관해 이런 뜻입니다. 그럼 the outcome, 결말에 관해. 그러니까 사람들은 연극을 보거나 소설을 읽을 때 플롯을 미리 알면 재미가 없고 결말이 어떻게 될까? 이걸 자꾸 추측하는 걸 좋아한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여기까지는 이제 연극이나 소설에서 긴장감이 중요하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그 다음은 이제 circus acrobat으로 넘어갑니다. Circus acrobat은 employ 한대요. This principle을. 이 principle이라고 하는 단어는 우리 간디 할 때 배웠던 원리, 원칙이라는 뜻이고요. employ라는 동사는 원래는 사람을 고용하다 이런 뜻이 있는데 어떤 물건이나 자원을 이용한다 라는 뜻으로도 쓰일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서커스 곡예사는 this principle, 이러한 원리를 이용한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네요. 서커스 곡예사는 이용한다. 이러한 원리를. 이러한 원리라는 게 뭔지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언제 이러한 원리를 이용하냐면 when, 뭐뭐 할 때. 뭐 할 때냐면 he가 achieve 할 때. 이 achieve라는 표현은 어떤 걸 이루다, 달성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리고 feat이라고 하는 것은 업적이라는 뜻입니다. 그럼 그가 업적을 달성할 때, 이룰 때. 근데 여기서 이 사람이 지금 곡예사니까 곡예사가 업적을 이룬다는 건 뭘 한다는 거냐면 서커스에서 그 곡예를 성공한다 이런 뜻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곡예를 성공할 때. 이럴 때 원리를 이용한대요. 근데 이 곡예는 또 언제 성공하느냐면 after failing 할 때 성공하는 거래요. 이 after라고 하는 단어는 접속사로 쓰이는 단어죠. 그리고 뒤에 이렇게 ing 형태의 분사가 나왔잖아요. 그럼 이 접속사와 함께 분사 나온 이 구문을 우리가 분사 구문이라고 부르죠.
이 분사 구문에 나온 분사의 ing는 뭐의 의미를 담고 있냐면 이 접속사의 의미를 그대로 담고 있는 거다. 이런 얘기를 많이 했었죠. 그러면 이 ing에 after의 의미를 넣어서 뭐뭐한 후에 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네요. 그럼 fail은 뭐 하는 거냐면 실패한 후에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이 중요한 건 purposely하게 실패했다는 게 중요합니다. Purposely가 무슨 뜻이냐면 의도적으로, 일부러 이런 뜻이거든요. 그럼 이 곡예를 성공을 했는데 의도적으로 실패한 후에, 그럼 무엇을 실패했는지가 이제 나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뒤에 목적어 자리에 to 부정사가 나와서 해석을 뭐뭐 하는 것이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럼 perform 하는 것을, perform이라고 하는 단어는 어떤 것을 수행하다, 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럼 그것을 수행하는 걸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이 그것은 이 서커스 acrobat이 하려고 했던 이 곡예를 말하는 거겠죠. 그러면 곡예를 수행하는 것을 실패한 후에, 근데 several times, several times라고 하는 것은 여러 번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여러 번 일부러 앞에 이걸 성공하기 전에 일부러 약간 몇 번 자꾸 틀리고 실수를 하는 거야. 그럼 사람들이 점점 어? 어? 왜 자꾸 실수하지? 어떡하지? 막 이렇게 긴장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다가 딱 성공을 했다. 그럼 사람들이 오 이렇게 더 긴장감이 높아지면서 흥미도 높아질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다음 문장 읽어보시면 Even the deliberate manner in which he arranges the opening scene increases our expectation 한대요. 여기 전체의 동사를 찾으면 전체의 동사는 누구냐 하면 increase가 됩니다. 그럼 주어는 even부터 opening scene까지가 되겠죠? 이 앞에 있는 even의 뜻은 심지어 뭐뭐조차도 이런 뜻이에요. 그럼 뭐조차도냐면 the deliberate manner, 의도적인 이런 방식조차도. 근데 이 의도적인 방식이 뭐 하는 방식이냐면 in which he arranges the opening scene 하는 방식이에요. 이 in which가 어째서 명사를 수식할 수 있냐면 이 in은 품사로 따지면 전치사, which는 관계대명사, 전치사와 관계대명사 합치면 관계부사, 관계부사는 해석을 뭐뭐 하는 이라고 해석하죠. 그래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민다. 그리고 관계부사 뒤에는 완벽한 주어, 동사, 목적어의 절이 오게 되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그러면 이 방식이 어떤 방식이냐면 he, 그가 arrange 하는 방식이에요. arrange라고 하는 건 무슨 뜻이냐면 구성하다, 배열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럼 무엇을? opening scene을. scene은 그 장면을 말하는 거잖아요. 오프닝은 시작하는, 그러니까 시작 장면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네요. 여기까지 주어 부분을 해석해 보면 심지어 의도적인 방식조차도. 근데 이 방식은 어떤 방식이냐면 그가, 여기서 그는 그 곡예사를 말하는 거겠죠. 그가 opening scene, 시작 장면을 구성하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 시작 장면을 이렇게 실패하면서 구성하는 게 사실 의도적인 거잖아요. 근데 이런 의도적인 방식조차도 increases 해준다, 증가시켜준다 이런 뜻인 거죠. 이제 무엇을 증가시키느냐 하면 our expectation, 우리의 expectation은 기대치라는 뜻입니다. 우리의 기대치를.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 곡예사가 지금 일부러 실수하고 있다는 걸, 의도적이라는 걸 알고 있으면서도 그래도 혹시 어떻게 될까 이런 기대치와 긴장감을 이렇게 높여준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첫 장면을 이렇게 딱 긴장감을 높여놓고 In the last act of a play에서 last act는 마지막 act, 그 활동을 말하는 거니까 마지막 곡예라는 뜻이 되는 거겠죠. Of a play, 이 극에. 그러니까 여기서 극은 연극이 아니고 서커스를 말하는 거겠죠. 그래서 여기 다 의역을 하는 건데 플레이는 여기서는 서커스를 말하는 거고 이 act는 원래 행동이란 뜻이지만 여기서는 곡예를 뜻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서커스의 마지막 곡예에서, 앞에서부터 하면 마지막 곡예에서, 근데 이거는 서커스의, 이제 서커스의 마지막 장면이 딱 됐는데 거기서 Little Circus Dog이, 작은 강아지가 balances 해요. 반드시 놓고 있어요. 무엇을? A ball, 공을 on its nose, 어디에? 코 위에. 그럼 여기까지 해석해보면 서커스에서 작은 서커스 강아지가 올려놓는다는 거야. 반드시 놓는다는 게. 반드시 놓는다. 무엇을? 공을 어디에? 그의 코에. 그래서 보통 여러분 이제 그런 서커스 같은 데 보면은 강아지나 막 사자 같은 애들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막 묘기를 부리잖아요. 근데 이제 강아지가 나와서 공을 코 위에 올려놓고 이렇게 이렇게 막 균형을 잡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었던 거죠. 그런데 어느 날, one night, 어느 밤이야. 근데 이 밤이 어떤 밤이냐면 when 하는 밤이에요. 여기서 이 when도 위에 나왔던 in which랑 마찬가지로 관계 부사로 뭐뭐 하는 이라고 해석하고 뒤에 주어와 동사가 이렇게 완벽하게 오게 됩니다. 그럼 어느 날 밤인데 이게 어떤 어느 날 밤이냐면 강아지가 망설이고 일을 했던 그런 밤이에요. 근데 어떻게? With a long time. 되게 긴 시간 동안. 자, 그럼 여기까지 해석을 써보면 어느 밤에, 근데 이 밤은 어떤 밤이냐면 그 강아지가 망설이고 일을 했던, 근데 여기서 일을 했다는 건 그 곡예를 했다는 걸 말하는 거겠죠.
근데 이걸 어떻게? With a long time. 오랜 시간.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약간 시간을 좀 끈 거야. 이 강아지가 아, 이걸 할까 말까 이렇게 시간을 좀 끈 거죠. 언제? Before he would perform his feat 하기 전에. 여기서 이 before라고 하는 접속사는 뭐뭐 하기 전에 이런 뜻이죠. 그럼 그가 would perform his feat, 업적을 이루려고 하기 전에. 여기서 이 perform his feat 이라는 표현도 아까 achieve the feat 이랑 똑같은 뜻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업적을 이룬다는 건 곡예를 성공한다 이런 뜻이라고 했죠. 그러면 그가 곡예를 성공하기 전에, 그러니까 얘가 공을 딱 코 위에 한 방에 빡 올려놓는 게 아니고 이걸 올려놓기 전에 약간 어떡하지 어떡하지 막 망설이고 이렇게 하면서 돌아다니고 있으면 이런 밤에 he got a lot more applause 한대요. 그가 얻어요. A lot more applause를, 박수 갈채를 얻는데 more, 더 많은 이란 뜻이죠. 이렇게 더라고 말이 붙는 비교급 앞에 a lot이 오면 이 a lot은 훨씬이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그럼 그는 얻는다. 훨씬 더 많은 applause, 각 박수 갈채를. 근데 이게 언제보다 더 많이 받는 거냐면 이 뒤에 than이라고 하는 전치사 왔죠? 얘는 뭐뭐보다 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뒤에 있는 when, 뭐뭐 할 때랑 합치면 뭐뭐 할 때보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네요. 그럼 그가 did his trick, 그의 트릭을 할 때보다. 여기서 이 trick은 묘기라고 해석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그가 그의 묘기를 할 때보다. 근데 이 묘기를 어떻게 하냐면 at once. At once라고 하는 표현은 한 번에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묘기를 한 번에 짱 해서 코 위에 공을 쫙 올리는 것보다는 막 할까 말까 이렇게 망설일 때 훨씬 더 박수를 많이 받는다는 거죠. 왜냐하면 사람들이 더 즐거우니까. 근데 왜 즐겁냐면 사람들이 긴장감이 올라갔으니까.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마무리를 하면 We not only like to wait, feeling nervous, but we appreciate what we wait for 라고 되어 있어요. 여기서 여러분이 아셔야 되는 건 not only와 but입니다. Not only but also 합치면 뭐뭐뿐만 아니라 뭐뭐이기도 하다 이런 뜻이죠. 여기서 여러분이 알아야 될 건 이 not only는 이렇게 따로 띄어서 해석을 하셔야지 이 like를 부정하는 말이 아니다. 우리는 좋아하지 않는다는 게 아니라는 걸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그럼 우리는 좋아해요. To wait. 기다리는 걸. 그럼 기다리는 걸 좋아할 뿐만 아니라 이렇게 해석하셔야 되겠죠? 그럼 우리는 기다리는 것을 좋아할 뿐만 아니라 이렇게 해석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 기다리는 걸 어떻게 기다리느냐면 여기 wait 뒤에 보시면 여러분 컴마가 찍혀 있는 게 보이죠? 이 컴마와 함께 ing가 나왔다. 그럼 이거 분사 구문으로 뭐뭐 하면서 라고 해석하셔야 되겠죠? 그럼 nervous 하면서, nervous는 긴장한 이런 뜻이 되거든요.
그럼 긴장을 느끼면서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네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기다리는데 막 긴장이 되는 거야. 과연 제가 저걸 성공할 수 있을까 없을까? 이런 식으로. 그래서 긴장감을 느끼면서 기다리는 것을 좋아할 뿐만 아니라 we appreciate, 우리는 진가를 알기도 한다. 근데 뭐의 진가를 알 수도 있냐면 what we wait for. 여기서 이 what이라고 하는 관계 대명사는 앞에 원래 이렇게 수식하는 명사가 있어줘야 되지만 이 what은 그런 선행사를 가지지 않는, 그래서 해석을 뭐뭐 하는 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선행사를 포함해서 뭐뭐 하는 것까지 하는 이런 관계대명사라고 했죠. 그럼 우리가 wait for, 우리가 기다리는 것, 우리가 기다리는 것의 진가를 알 수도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기다리고 있는 것은 결국 뭘 가리키는 거냐면 이 강아지가 묘기 성공하는 걸 기다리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묘기 성공하는 걸 기다리면서 그 기다리는 자체도 너무 재밌고 기다린 다음에 얘가 이걸 딱 성공하면 아, 진짜 멋있다, 이렇게 진가를 더 잘 알 수도 있다. 그래서 이 글의 전체적인 주제는 suspense가 올라가면 increase도 같이 올라간다, 이런 얘기를 하는 글이었죠. 자, 그러면 이 내용은 이제 수업 시간에 마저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